백 초 만에 끝내는 공동 A/S 지원사업 소개 영상. 중소기업이라면 빠질 수 없는 After Service. 구매 전에 고객을 안심시키고 구매 후에 제품을 보증할 수 있는 After Service. 에이에스는 어떻게 운영해야 할까요? 백 초만 집중하세요. 국내 제조 중소기업을 위한 공동 A/S 지원사업 완전 정복. A/S 예산 및 구성 인력 확보가 어려운 국내 제조 중소기업에게 중소기업 공동 A/S 콜센터 운영을 통한 참여 기업별 전담 상담원 보유, 전문 상담원의 친절한 문의와 응대 가능, 중소기업 공동 A/S 콜센터 상담 서비스 만족도 구십 점 육 점, 콜상담뿐 아니라 다양한 상담 응대로 확대한 공동 A/S 지원사업, 제품 영상 설명으로 씨에스 감소, 플랫폼 홍보 활용 가능한 A/S 영상 제작 지원사업, 이십사 시간 고객 문의가 가능해 고객 이탈 감소, 고객 정보 수집이 가능한 상담 챗봇 구축 지원사업, 그리고 A/S 수리대행, A/S 전국 서비스망을 보유하고 있는 전문 수리대행사와 업무협약으로 택배, 내방, 출장, A/S 서비스 수리 완료 가능. 마지막으로 사후관리 중요성 및 A/S 마인드 제고를 위한 국내 제조 중소기업의 사업 연계형 A/S 교육 지원, 중소기업의 A/S 자체 수준 시스템을 진단할 수 있는 A/S 수준 자가진단과 전문가 피드백, 중소기업 대표 제품군 표준 매뉴얼과 상세 매뉴얼 사례를 통한 우리 기업 매뉴얼 살펴보기 가능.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이렇게나 많다니 놀랍다 놀라워. 이천이십사 년 모집 규모 오백사십 개사, 신청 시 가점 오 대 제도도 진행하고 있으니 국내 제조 소상공인 중소기업이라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더 많은 정보와 상세한 내용은 판판대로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. 지금까지 백 초 동안 알아보는 공동 A/S 지원 사업이었습니다.